이번 수련회는 대충 보내고 끝날 거야? 수련회 3일 동안 은혜도 못 받고 재미없게 보내지 말랬지. 짧고 쉽게 딱 3일만. 찬양 절대 어렵게 하지 마. 귀로 듣고 입으로 불러. 다윗 춤추듯이 하나님 높이기 위해 찬양 또 찬양. 그러다 보면 입에서 저절로 아멘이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처음엔 단순했지. 지금은 마음이 툭. 신앙이 참말로 성장하니까 단번에 만족도 1위. 그게 수련회야. 이젠 은혜 받아야지. 너도 진짜 신앙이 성장하는 경험을 해봐. 마이티 워리어처럼. 네가 포기해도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 야, 너도 힘센 용사 될 수 있어.